이번에 남은 재료는 백김치. 남은 백김치를 부담없게 하얀 두부김치로 변신시켜 줄 거예요. 바로 요렇게! 하얀 두부김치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백김치, 돼지고기, 당근, 대파, 청양고추, 다진 마늘, 두부, 김치국물, 참치액, 올리고당, 참기름, 후추. 이제 만들어 봅시다. 재료 손질부터 할게요. 당근은 색 때문에 넣는 거니 조금만 잘라 채 썰어줄게요. 대파도 색을 위해 초록 부분을 사선으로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도 일부러 빨간색을 골랐어요. 사선으로 썰어주세요. 백김치는 먹기 좋은 크기로 사 등분 해주세요. 다음으로 두부를 데쳐줄게요. 소금과 고소한 맛을 위해 참기름을 조금 넣고 팔팔 끓고 오 분 뒤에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이제 볶아볼까요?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넣어 향을 내주세요. 여기에 먼저 돼지고기를 넣어 볶아줍니다. 고기가 노릇하게 익으면 백김치를 넣어 볶고 손질해놓은 당근, 청양고추, 대파도 넣어 볶아줍니다. 알록달록 색이 예쁘네요. 양념으로는 김치국물을 넣고 참치액과 올리고당을 넣어줍니다. 양념은 김치의 새콤함과 간에 따라 가감해주되 살짝 짭짤하게 해주세요. 이번에 만드는 하얀 두부김치는 누구나 부담 없이 먹기 좋은데요. 여기에서 부담은 다른 사람에게 느끼는 부담과 내가 스스로 느끼는 부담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스로 느끼는 부담은 보통 무언가를 꼭 해야 한다라는 것 때문에 힘들거나 불편해지는데요. 쓸모는 무언가를 받으면 빠른 시일 내에 그와 비슷하게 돌려줘야 한다는 부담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받으면 고마우면서도 뭘 해줘야 하나 고민했죠. 그러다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고 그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친절 또한 그 사람에게 보답하는 것이며 그래야 따뜻함이 순환된다라는 글을 보고 내 상황과 여건이 될 때 그 사람 또는 다른 사람에게 보답을 해도 되겠구나를 깨닫고는 마음의 부담을 덜게 되었어요. 특히 그래야 따뜻함이 순환된다는 글이 와닿아 알게 모르게 받는 것들이 많으니 작은 것이라도 나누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지요. 여러분도 내가 느끼는 부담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법도 댓글에 남겨주세요. 양념과 재료가 어우러지고 국물이 자작하게 졸아들면 후추를 뿌리고 참기름을 둘러준 뒤 접시에 옮겨 담고 두부를 잘라 옆에 놔준 후 깨까지 뿌려주면 하얀 두부김치로 변신 완료! 맛을 볼까요? 빨간 두부김치가 김치와 두부가 서로 달라 상호 보완해주는 맛이라면 하얀 두부김치는 서로 비슷해 쿵짝이 잘 맞아 장점이 극대화되는 맛이에요. 김치의 짭짤 새콤함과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깔끔함과 담백함을 더 돋보이게 해줘요. 청양고추만 뺀다면 아이나 매운 걸 못 먹는 사람도 다 같이 먹을 수 있으니 부담 없이 하얀 두부김치 드시고 속 쓰릴 부담도 덜어보세요. 다음에도 남은 재료를 쓸모있게.